선지명 아이비케이 소속이었던 이 최은지 선수, 신인 때는 많이 혼냈다고 말씀하셨었거든요.
아주 오래전의 얘기입니다.
네, 그런 것들이 쌓여서 오늘의 인터뷰 어, 수훈 선수가 있는 거 아닌가요?
그렇죠. 열심히 해줬고 아주 경기에 대한 어떤 그 집중력도 좋았고 이제는 볼 다루는 그런 부분도 아주 자신감이 넘치며 어, 공격에 대한 어떤 그 확신을 가지고 오늘 경기를 잘 해줬어요.
네. 옛날에는 혼났지만 오늘은 아주 많은 칭찬을 받고 있는 이정철 감독의 제자였죠. 최은지 선수가 오늘 에스비에스 스포츠의 픽입니다. 신혜연 아나운서 만나주세요.
네, 흥국생명 최은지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이렇게 팀이 시즌 첫 연승에 성공을 했습니다. 네. 오늘 경기 소감 먼저 들려주시죠.
어, 일단 저희가 그 지에스 전 그때 이제 실바를 많이 대비해서 연습을 했었는데 그때 조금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그 제대로 그러니까 좀 사이미스가 있어가지고 그 저희가 이제 그 그때를 이제 대비해서 좀 더 신경을 많이 썼는데 오늘 그 부분이 조금 잘 됐던 것 같아가지고 네, 오늘 좋은 경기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일 세트에 교체로 또 들어가자마자 팀이 필요한 역할들을 잘 해주셨는데 실바를 막는 거를 좀 가장 집중을 했을까요? 아니면 지에스를 상대로 어떤 점에 가장 집중을 했을까요?
일단 지에스는 실바의 점유율이 좀 높은 편이다 보니까 일단 실바를 최대한 저희가 괴롭혀야 조금 쉬운 경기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좀 그거를 집중적으로 좀 공략을 했던 것 같고, 그리고 저희가 좀 그 서브 공략을 제대로 됐을 때 경기를 좀 쉽게 풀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서 선수들끼리 이제 <clears throat> 서브 연습도 많이 하고 서브 연, 서브를 좀 중점적으로 흔들어 놓으려고 상대방 리시브를 흔들어 놓으려고 좀 신경을 많이 쓰면서 연습했던 것 같아요.
네, 최은지 선수 오늘 공격도 좋았는데 디그도 무려 열한 개나 성공을 시켰습니다. 디그 성공률 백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좀 생각했던 길목들을 잘 막았다고 보시나요?
어, 네, 일단 앞에 블로킹이 잘 이제 와줬기 때문에 약속한 대로 가줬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뒤에 수비하는 게 편하다 보니까 어쨌든 그 길이 조금 더 잘 보였던 것 같고, 그리고 블로킹이 터치가 됐을 때도 그 뒤에서 수비하기 조금 편하게 좀 잘 바운드가 된 것 같아가지고 네, 그 부분에서 앞에 블로킹 일렬들이 좀 선수들이 잘해줬던 것 같아요.
네, 그리고 감독님께서 상황에 따라서 아웃사이드 히터 기용을 다양하게 가져가시는데 베테랑으로서 코트 안에 들어갔을 때 본인의 어떤 강점을 좀 살리려고 하고 계신가요?
어, 이제 처음 시즌 들어오면서는 제가 조금 리시브에 어쨌든 조금 더 중점적으로 가져가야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아웃사이더 히터 자리가 월-, 워낙 이제 리시브도 잘 해야 되고 때리는 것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이 라운드 들어와서는 어쨌든 뭐 백화 아닌 다른 쪽에서도 득점이 나고 또 그 저희 팀에 좀 뭔가 공격에서 활로를 뚫어줄 줘야 경기가 좀 잘 풀리니까 이길 수 있다고 좀 생각을 해서 이 라운드 들어올 때는 좀 공격을 위주로 조금 신경 더 많이 쓰고 어떻게 하면은 어 상대방을 괴롭히고 뭐 지에스 같은 경우는 실바를 뭐 무너뜨릴지 그런 것까지 조금 많이 생각을 하고 공격을 좀 더 생각하면서 들어왔던 것 같아요.
네, 이런 신경들이 잘 통하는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 팀이 승점을 쌓으면서 순위를 점차 끌어올리고 있는데 어떤 점이 좀 계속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?
어, 감독님이 항상 강조하시는 게 저희는 경기를 하면서 더 강해져야 된다고 많이 말씀하시고 저희는 언제든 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 계속해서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조금 뭔가 자신감을 많이 얻고 연패 때도 감독님이 계속해서 믿어주시고 선수들은 선수들한테 <clears throat> 좀 동기부여를 많이 좀 해주셔가지고 뭐 시즌 초반이기도 했지만 그러면서 저희 선수들끼리 연패 기간에도 좀 더 단단해지고 이제 조금씩 경기를 이기면서 그 안에서 좀 경기를 어, 위기가 왔을 때 좀 이겨내는 능력이라든지 좀 코트 안에서 선수들끼리 많이 이렇게 뭉치게 된 것 같아가지고 네, 감독님이 조금 그런 말씀 많이 해주세요.
음.
또 여자 감독님이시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저희들 좀 많이 이제 마음도 잘 알아주시고 네, 그런 데서 그런 부분에서 저는 감독님이 너무 네, 감사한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올 시즌 좀 보여주고 싶은 모습이 있으신가요?
어, 지금처럼 또 언제 어떻게 코트에 들어가게 될지 모르겠지만 들어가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코트에서 어, 최대한 팀을 승리로 이끄는 네, 앞뒤 공수 다 활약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.
음.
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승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최은지 선수 만나봤습니다.